앞으로 너가 많이 나와야 돼. 내가 날 찍을 수 없잖아.
아, 뭘 찍어 이렇게.
아니야, 아니야.
난 무조건 연구 수업이지.
<laughs>
너 최효성 쌤한테 들어봤어? 강의?
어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디로 가요?
근육돼지가 나는 거야. 나 잘 먹고 나서 아 다르네. 그리고
요즘에 벚꽃이 만개를 했어.
못했다고 만들어. 이거 찍는 거예요.
영상 다 찍었어. 그러면 이제 사진을 찍어.
맞아 이게?
이건 아까 산 거. 예. 안녕. 야, 근데
더 사야 돼. 더 사서 얼려놓으면. 다 이제 너 브이로그 찍는 거 다 알겠다.
안녕하세요. 그니까 아니야, 근데 너만 알고 있어.
떠버릴 거야.
떠벌리지 마! 것 같아.
어, 지마.
지금 칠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. <laughs> 고마워.
<laughs> 예쁘다. 응.
어. 와, 너무 이뻐.
<laughs> 여기 데려오고 싶었어.
어, 고마워.
음.
어.
우와. 꽃 금방 폈다.
그니까.
음.
응?
쓴 냄새.
냄새. 아, 귀여워.
음.
뭔가 내 거랑 카메라가 다른 것 같아.
네? <laughs>
음, 당연하죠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귀여워.
마인크래프트 세이브
음. 오.
데이터팩.
는 이런 거 막 파일로
음. 음.
신기해.
약간
어. 근데 여기 참기름.
먹방.
음, 어이구 잘했어. 어이구 잘했어. 누가 이렇게 이쁘게 정렬을 했나?
음.
응. <gasps> 다크서클. <laughs>
<laughs> 아이고 수고했어.
아, 고마워.
아이고 수고했어.
그러니까 다음 매니저 자리에 날, 날 생각하고.
맛있겠다.
그니까.
이게 한 시간 차이가 아니니까.
<laughs>
<laughs> 야무져 아주.
해자.
찍고 있었어요.
반대로, 반대로 해야 되나? 음. 프로젝트 X.
음. 어, 어떡해.
응.
깜짝이야. 음.
어머. <laughs> 자리, 자리 때문에.
신기하다, 신기해.
신기하다, 신기해.
음.
응.
어떤 색깔이 좋아? 근데 아쉽게도 핑크색이 없네. <laughs> 음.
<laughs> 이래야 되나? 색깔 잘 쓰이네. 이쁜데.
음.
아이, 차다.
음.
이거?
어, 그거 하자.
와. 아, 냄새.
음.
냄새가 너무 좋아.
그러니까.
와. 음, 와.
응?
<laughs> 집 가요.
어. 집 가요.
집 가요.
<laughs>
가지 마. 가지 마.
네?
가지 마.
어. <laughs> 진짜.
마음 두고 가.
아이, 그럼. 많이 가봐.
<laughs> 안 돼, 가지 마. 오잉. 뭐야 이게. 이쁘다.